ENTER THE GUNGEON. 해병. 해병을 하겠습니다. 룰루랄라. 이게 뭐냐면 어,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laughs> 이렇게 던전에 들어가서 총알로 애들을 빵야빵야빵야 쏜 다음에 어, 다음 테이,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슝슝슝슝슝슝. 오야! 오야, 저걸 무섭다냐? 분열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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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재장전! 보내지마! 후! 후이! 후야! 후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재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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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크양! 잉. 못 먹니? 하트 못 먹니? 잉. 크양! 언놈이 이렇게 총을 열심히 쏘냐? 얘네, 얘네. 얘가 쏘구만, 얘가. 옆에 집에서 하트를 훔쳐봅시다. 아까 못 먹었던 하트 먹어야지. 여기. 오케이, 하트 먹었다. 저쪽으로 못 가는 거 보니까 저기가 상자가 있나 봐. 오, 이거 뭐야? 스코프. 어, 나 근데 열쇠 하나랑.
Ammo? 뭐, 뭐라고 있는 거지? 열쇠? 열쇠를 사나? 아무래도 자네 지갑부터 재장전해야겠군. 치, 치사해. 돈은 못 훔쳐요. 돈은 몬스터한테서만 나와요. 오, 아직도 살아있다니. 구석에 몰릴 때 산탄총에 맞으면 위험할 수 있어. 건저러 중에는 자네가 쏜 총탄을 붙잡아서 되쏘는 놈도 있지. 타이밍을 잘 맞춰서 쏘라고. 어, 진짜? 어, 무섭다. 저 아래는 죽는 날 피하는 야의 세계야. 돈을 좀 쓰라고. 할 일이 그렇게도 없나? 뭐든 사. 볼일 없음 가고. 어, 이게 끝인가 보네. 아저씨 미안해요. 내가 아직 돈이 없어요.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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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한 대 맞았어. 큰일 났다. 한 대 맞았다. 야, 쟤 뒤에 숨네. 에이, 야가 빠진 놈들아. 뒤에 숨는 게 어딨냐. 그리고 내 하트 한쪽 다 어디로 갔지? 큰일 났네. 하트가 없다. 하트가 없다요. 아! 상자! 이건 뭐야? 만능 클럽! 어, 이거 어떻게 보지? 탭? 현재 아이템 고르기. No. 어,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나. 컨트롤러. 어, 키보드 연결 편집? 어, A가 상호작용. 아이템 사용은 스페이스. 다음 권총은 positive scroll wheel? Negative scroll wheel. 아, 휠을 돌려야 되는구나. 다음 아이템. 총 메뉴 컨트롤. 아하. 어허. 확인.
안 바뀌는데? 나한테 총이 없는 거야, 그럼? 그렇네. 총이 없네. 어, 총이 없어. 공, 아, 총탄 공급을 요청합니다. 어, 총 다루는 기술이 향상됩니다. 아, 패시브 스킬이구나. 오, 오, 뭐가 되게 많다. 자, 다시 가볼까요? 음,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야겠네. 근데 하트가 벌써 두 개 따랐어. 야! 도망가야 되는데. 하하! 하트가 없다! 하트가 없다! 하나밖에 안 남았다. 죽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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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가 반 개밖에 안 남았다. 망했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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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아, 일로, 일로, 일로. 돈을 모았으니까. 하트! 그치, 하트를 살 수 있어. 후! 아, 공포탄을 쏴야 되는데. 음, 여기. 음, 어디로 가지? 우선 이쪽으로? 으앙, 안 돼. 아잉! 아, 내 회피 기술을 잘 못 써. <laughs> 에이! 밥상 없기! 야! 으악! 이쪽에도 길이 있네? 아하, 여기는 보스방. 보스방은 나중에 오겠습니다. 황! 힝. 총이 하나밖에 없어서 너무 불편했어. 아직 과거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하트. 캉! 잉, 벌써 하트 반 개 달았어. 응, 도망가야 되는데 자꾸 못 도망가고 있네. 히양! 너무 어려웠다, 이번 판. 킹. 틈으로 돌아가자. 재수를 하겠다. 여긴 뭐지? 거친 영혼이여. 말을 걸려면 가까이 와서 이를 누른, 아, 자네였군. 굴러서 피하는 방법을 잊었나? 네. 네. 알겠네. 흐흠. 자, 문을 열면 시작이 됩니다. 이야. 이야. 난리를 피워보게. 다음 방으로 갑니다. 아하. 음, 굴러서 회피를 잘 사용하면 되는군요. 다만 죽어서는 안 되네. 준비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아주 잘했네. 건너뛰기. 아하. 후야. 가장자리에 도차, 도달했을 때 타이밍을 맞춰 오른쪽을 클릭해보게. 아닌데? 가장자리? 여기? 아하. 오케이. 후야. 좋았어. 다음. 목숨, 아, 회피. 아하. 이럴 때는 피할 수가 없지. 그렇지. 공포탄이라는 거네. 아하. 공포탄을 쓰면 되는군요.
호야. 쭉. 이렇게. 아주 잘했어. 그렇지. 각 층에서만 충전된다네. 아하, 공포탄은 총굴 곳곳에 찾을 수 있어. 하지만 난 거기에 의존하지 않아. 앞으로 가자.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갑니다. 로우 브레이커 기본은 잘 익혔군. 아마 보상을 얻었을 거야. 자네 위상과 경험에 맞는 총 한 종류지. 자, 열어보게나. 마우스로 조준하고 왼쪽으로 발사하게나. 재장전은 알일세. 그러고 보니 발사할 게 필요하겠군. 총굴에 있던 것 중에 하나 말일세. 잔혹하고 흉폭하며 피를 갈구하는 놈이네. 총탄이잖아. 자, 놈을 처치하게. 총통탄. 아주 냉정하구만. 자넨 진정으로 무자비한 친구야. 다음 방에서 실전이 펼쳐질 것에. 각 방의 적을 모조리 해치우면 문이 열린다네. 방 몇 개를 통과하는 다시 보기다. 이제 시작하게. 젠장. 난리를 피웁니다. 야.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호야. 어, 딴 놈이 나왔어. 여기 있어. 해냈군. 자네는 굴러서 회피, 총탄 발사에 공포탄 사용법까지 익혔어. 하지만 배울 게 더 남았다네. 흉, 총기 형태가 아닌 아이템의 사용법은 알아둬야 되거든. 예를 들어서 이 치료도구 같은 거 말이야. 자네 에이치피를 회복시켜주지. 다가게, 다가가서 이를 눌러서 집어보게. 다가가서 이를 눌러 집었습니다. 자네 영 상태가 안 좋은 듯한데 당장 회복하는 게 좋겠어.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치료합니다. 아하. 계속 진행해. 음. 자, 진행하기. 아, 앞으로 가라고? 킹. 저 건너편에 물체가 보이나? 물질 이동기라는 거지. 저걸 찾아내면 언제든 저곳으로 돌아갈 수 있다네. 전투 중에는 안 되지만 말이야. 아, 탭을 누르고 워프하는 곳에 이거를 클릭하면 되는군요. 알겠네. 좋아. 그럼 물질 이동기를 사용해 틈을 건너보게.
아하, 이렇게. 잘 기억해두게. 같은 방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지도에 표시된 모든 물질 이동기로 워프를 할 수 있다네. 하지만 전투 중엔 작동하지 않으니 유의하게. 음흠. 포털에 선 채 이를 누르면 원래 장소로 돌아갈 수 있어. 북쪽에서 기다리겠네. 자네 직접 돌아보도록. 보스를 상대하기 전에 성능이 더 좋은 총을 찾아보게. 음, 성능이 더 좋은 총을 찾아보라고? 야! 야! 한 대 맞았다. 잉, 한 대 맞았어. 아프다. 야! 옆으로 가서 야! 이렇게 하면 돌아갈 수 있지. 총은 여기 있습니다. 그럴 줄 알아. 으야! 오! 에이케이 사십칠이다. 대체품이 없는 명작. 슝슝. 슝슝슝. 슝슝슝슝. 하야! 한 대 맞았다. 두 대 맞았다. 잉, 공포탕 나왔다. 시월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보스를 상대하기 전에 해, 체력이 없는데? 제 체력이 없어요. 마지막 도전에 임, 아, 아, 어, 체력이 없는데 우선 해봐야겠죠? 튜토리얼이니까. 예, 해보죠. 그렇다면 나와 일 대일로 붙어보게! 어디 갔냐? <gasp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으앙. 오케이. 좋았어. 아이쿠.
아하, 이렇게. 그냥. 하하, 휴전! 그만! 제발. 나, 나 자네한테 지다니. 흐흐흐흐. 자네가 짱일세. 게임은 다 깨버렸다고. 그냥 여기서 죽어버릴 테다. 흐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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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어서오세요. 튜토리얼은 끝났는데, 음, 아직도 잘 모르겠어. <laughs> 뭔 소리야? 에? 음, 게, 게임하는 소리? 그냥! 아, 한 대 맞았어. 이런, 한 대를 맞다니. 이런 곳에서 한 대를 맞다니! 흐흐 소리가 나서 놀랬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마법사야! 마법사! 마법사 무서워! 아! 내 움직임을 예측했어! 벌써 하트가 하나 날라갔어. <laughs> 벌써 하트가 하나 날라갔어. 어떡해. 오케이. 이쪽은 깼고. 야! 밥상 뒤엎기! 밥상 뒤엎기! 야! 야! 뭐 아이템 같은 거 안 나오나? 안 돼! 아!
쾅! 한 대만 더 맞으면 죽는다. <laughs> 힝. 폭발로 죽었어. <laughs> 에휴. 그만해야겠다.